왜 광태를 하는 거야? 유튜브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네, 비제이 학생서씨입니다. 제가 오늘은 토크온 유랑단이라고 해가지고 드립을 한번 쳐보려고 토크온을 지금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반갑습니다.
Nope.
아니 왜 광태를 하는 거야? 어이씨, 내가 뭘 했다고. 씨. 아, 고독하구만.
<laughs> 왜 고독해요?
안녕하십니까, 이경영입니다.
아니, 왜 고독해요?
아, 제가 너무 고독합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왜 고독하냐고.
인생이 너무 씁니다.
아니, 쓰지.
인생이 너무 써요.
예, 그래서 쓴맛에 살아가는 거니까
네, 쓴맛에 살아가는 겁니까?
너무 걱정 마시고요.
저만인가요? 제 이름은 남도일.
Nope.
네, 바로 광태당했고요.
쉽지 않아요.
그런 사람을 원하는 건 아니죠.
혼술하고 싶은 밤 전화에. 어, 이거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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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네. 음. 그 혹시 명탐정 코난 아시나요?
응, 알죠.
아, 네.
거기에 이제 보면은 남도일이라고 있는데,
응, 응.
네.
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?
음.
잘, 잘한다.
네, 여기 역시 착한, 착한 사람들만 모여있네요. <laughs> 혼술하고 싶은 밤.
어디 사는 몇 살이죠?
저 정읍 사는 십팔 살이요.
음, 십팔 살이요?
네. 네, 십팔 살이요.
어, 어,
다 열여덟 살만 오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
아, 열여덟 살이에요, 다?
네,
네, 저도 열여덟 살이거든요.
맞아요.
좀 아저씨 같은데?
핑핑이 아세요? 핑핑이?
왜 안 해요?
핑핑이 해보겠습니다.
카사님 승!
스폰지밥!
스폰지밥!
아, 어, 저분 잘하시는데?
카사님이 더 잘하네.
졌는데?
네, 제가 패배를 인정.
성대모사?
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